자, 네 양수 A, B, C, K가 있다. 영보다 크다는 소리죠. 근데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K의 제곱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요. 문제가 쉬운 문제지만요. 방향을 잘못 잡으면요. 풀긴 푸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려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은 다른 문제 푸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여러분 보세요. 밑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로그가 연결되어 있죠. 얘는 상용 로그네요. 그죠? 이럴 때는요. 이 가식을요. 가식을 어떻게 하냐면 로그를 취해주고 그 다음에 그 로그 값을 t로 치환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는 상용 로그가 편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상용 로그를 취해줄 거예요. 로그, 상용 로그입니다. 삼의 a승은 로그 오의 b승은 로그 k의 c승은 모두 t로 두자. 무슨 말입니까? 로그를 취해서 그 다음에 그 값을 t로 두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 a는 앞으로 튀어나오죠. 그죠? 요 b도 앞으로 나가겠네요. 그죠? 자, 요 c도 앞으로 나가고요. 왜요? 마음대로 나갈 수 있죠. 그죠? 왜요? A, B, C, K는 모두 양수예요. 이렇게. 자, 그렇다면 우리가 A를 우리가 표시할 수 있겠네요. A는 뭐죠? 로그 삼분의 T. 자, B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오분의 T. C는 뭡니까? 로그 K분의 T. 이렇게. 자, 그런데 문제는요. 여러분, 분모가 다르잖아요. 그죠? 더하고 빼고 할 땐 분모가 같은 게 좋겠죠. 그죠? 자, 이런 문제 대부분 거의 다 가요. 어떻게? A분의 이 역수를 묻는 문제입니다. T의 로그 삼. 거의 이렇게 나올 때는요. 거의 역수를 묻는 문제가 나와요. T의 로그 오. 자, C분의 일은 어떻게 됩니까? T의 로그 K다. 자, 이제는 A분의 일, B분의 일, C분의 일은 분모가 똑같아요. 자, 이렇게 변형을 해주면 거의 문제가 풀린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조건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죠? 자, 로그는요. 로그 C. 자, 상용 로그입니다. 얘는 로그 자, 빼기는 나누기죠, 그죠? 이에이 플러스 b의 이에이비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c는 어떻게 됩니까? c는 이에이 플러스 b의 이에이비가 되겠죠. 그죠? 자, 이것들을요, 이것들을요, 그냥 대입해서 정리하면 돼요. 이거 그냥, 이거 이렇게 안 하고요. 대입하잖아요? 그러면 값이 나와요. 근데 식이 좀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요, 이런 것은 이렇게 분모를 같게 만들고 대입하는 게 굉장히 편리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a분의 일, b분의 일, c분의 일 이용한다면 얘들도 역수로 취하면 좋겠죠, 그죠? 어떻게 됩니까? 얘를 역수로 취하면. 얘도요? 어떻게 해요? 자, 요거를 역수로 취하면 c분의 일은 이에이비분의 이에이 더하기 b죠, 그죠? 됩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c분의 일은 요거 나누기 요거 b분의 일. 자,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오죠, 그죠? 더하기 요거 나누기 요거 이에이분의 자, 이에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는 대입해 줄까요? 자, c분의 일은 뭐죠? t분의 log k. 자, b분의 일은 뭐죠? t분의 로그. 자, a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 곱한 거거든요. 자, a분의 일은 이거잖아요. 그죠? 어, 어디 있어요? 이거네요. 그죠? 맞죠? a분의 일은 저거예요. 자, 그렇다면 얘는 이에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다가 이로 이렇게 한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이분의 일로 쓰면 되겠네요. 요거는요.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자, 밑이 요거거든요. 요거, 요거인데 분모가 같으니까 일로 올라올게요. 그죠? 얘는. 자, 얘는 뭐죠? 이분의 일 로그 삼은 뭡니까? 얘는 이렇게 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얘는 자, 로그 더하기는 곱하기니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더하기는 곱하기 되는 거죠. 그러면 얘 날아가죠. 그죠? 그러면 K값을 구하는 거죠. K는 얼마입니까? 오 루트 삼이다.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K제곱이죠. 그죠? 이십오 곱하기 삼, 칠십오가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역수 문제다 하는 거예요. 오케이?